배우 임시완이 SNS 팔로우 리스트를 전면 정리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중 연일 논란의 중심에 있는 배우 김수현 씨가 포함돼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4월 2일 오전 기준 임시완의 인스타그램 계정은 소속사인 플럼 ANC 계정만 팔로우 중인데요. 374만 팔로워를 보유한 대중스타로서 단 한 명 팔로잉이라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인 겁니다. 이번 팔로우 정리는 4월 1일쯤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전까지는 약 87명을 팔로우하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특히 최근 고 김새론과의 열애설 및 과거 관계 의혹으로 구설에 오른 배우 김수현도 과거 임시완의 팔로잉 목록에 포함돼 있었다는 점이 커뮤니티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임시완과 김수현은 과거 MBC 예능 굿데이에서 지드래곤, 정해인, 이수혁, 황광희와 함께 88조로 뭉쳐 친분을 쌓은 바 있죠. 그러나 최근 김수현을 둘러싼 논란이 커지면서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임시완에게 손절하라는 반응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임시완이 김수현을 의식하고 언팔로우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SNS상에서는 현명한 판단 같다. 김수현 손절한 건가? 논란된 배우랑 친분 드러낼 필요는 없지. 한 명만 언팔하려면 모두를 정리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는 등의 반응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임시완은 SNS 정리와는 별개로 꾸준한 선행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강원 산불 피해자들을 위해 3천만 원을 기부한 데 이어 미얀마 지진 피해 어린이들을 위한 유니세프 긴급구호 캠페인에도 또 3천만 원을 전달했는데요. 임시완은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받는 어린이들에게 작게나마 위로가 되길 바란다며 모두가 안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임시완은 2019년 강원 산불 당시부터 재난 발생 시마다 기부를 이어오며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습니다.